바이바이. 안녕하세요. 저는 마켓컬리 브랜딩 전략팀에서 콘텐츠 기획자로 일하고 있는 노가은입니다. SNS 채널도 관리하고 다양한 것을 기획하고 만들고 있는데요. 다가오는 <laughs> 계절이랑 명절에 사용할 다양한 이미지랑 영상을 촬영하러 전북 완주로 지금 가고 있어요. 이렇게 돼 있다.
근데 여기 되게 예쁘다.
예쁘다.
나무도 예쁘고.
찍었다가 가져가는 거. 혜민님 해가 졌는데 어떡해요? 해는 돌아가! 와! <laughs> 1박 2일 동안 열심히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켓컬리 <laughs>
벌써 아원고택 느낌이 나는 것 같아요.
어딘데요 여기? 정안? 알밤휴게소?
참고로 밤 알러지 있어요.
정말요?
TMI.
줄게요.
알밤휴게소 갑시다.
<laughs> 야, 이거 내 차라고?
<laughs>
<laughs>
아원. 아원 뜻을 아시나요?
아, 원대하다.
아, 되게 현대적으로 이렇게 돼 있다.
근데 여기 되게 예쁘다.
예쁘다.
나무도 예쁘고, 산도 예쁘고.
와.
그리고 이 사랑채 안채가 이제 250년 됐어요. 경남 진주에서 그대로 옮겨왔어요. 저희는 다 새로 지은 게 아니고.
제가 영상 찍으려고 기획했던 곳인데 그곳이 여기네요. 우와, 우와.
그 관형을 찍으시면 진짜.
아, 저희는 지금 촬영 현장으로 가고 있습니다. 촬영 현장을 담는 역할이에요.
와, 엄청 잘 써신다.
저 이거 찍고 싶은데. 할게요. 네. <laughs> 어떡해. <laughs> 찍자마자. 와. 아름답습니다, 실장님.
근데 옷이랑 색깔이 세트다.
와.
혜민님, 저 다과상의 컨셉이 뭐예요?
추석에 다 즐겨 먹는 송편 다과를 비롯해서 좋아하는 케이크나 뭐 차 같은 걸로 꾸려보는 차례상을
그냥 그 잠깐만 아예 바닥까지. 더
아,
여기 내가
기획했습니다.
파운드 케이크랑 송편이랑 있는 게 되게 이질적이면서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그쵸, 모던하게 이렇게도 즐길 수 있다는 걸 보여주고 싶었습니다.
네.
<laughs>
<laughs> 이번 촬영 전체를 기획하신 혜민님이십니다.
네, 감사합니다.
인사해주세요, 혜민님.
안녕하세요.
<laughs> 이거 들었다가 다시 놓는 거 하나랑 송편 찍었다가 가져가는 거.
이렇게 끊을 수 있어. 여기 잘라주고.
좋습니다.
지금 하고 올까요? 아, 네네. 아, 나 월급 많이 주면 좋겠다. 혜민님, 여기선 어떤 거 찍어요?
저 여기서
왜 다 피하세요? <laughs>
한국에서 즐기는 주안쌍.
주안쌍.
한국식 안주와 네, 그래서 한국식이랑 서양에서 즐겨 먹는 안주거리를 섞어서 모던하게 연출하고 있습니다.
근데 치즈도 있네요. 어떤 거요?
마지막 컷 이제 가족 모임 풍경 컷인데 윷놀이를 하면서 다과를 먹는 설날 <laughs> 명절 풍경을 찍으려고 합니다.
대박. 이렇게 하면 나오잖아요. 어머.
찍었어?
안 찍었지.
와! 보라색으로 보이는데요? 혜민님, 해가 졌는데 어떡해요?
해는 다시 돌아오는 거니까.
네.
<laughs> 내일 있겠죠?
해는 돌아! 오늘의 마지막 촬영. 엄청 큰 소리 났는데?
같이 깨물었어. 찍었어, 그 와중에?
아니요, 이건 <laughs> 찍혔어요. 그럼 끝인가요?
끝! 네, 오늘은 끝!
저희 와서 물만 먹고 촬영했잖아요.
물도 안 진짜 물 한 모금도 안 마셨어.
물 한 모금만 먹고.
가은님.
네.
저희 촬영 끝났잖아요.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저는 SNS를 담당하기 때문에 매일매일 데일리 업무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급하게 업무를 쳐내고 있는 중입니다.
아이고.
<laughs> 네, 오늘 모든 일정을 마치고 잠자리에 들려고 하는데요. 저희 내일 6시에 일어나야 되거든요.
뭉트는 거를 찍어야 되기 때문에
네, 담아드릴 테니 기대해 주십시오. 그럼 저희 이제 잘까요? 6시 18분이거든요. 밖은 아직 엄청 깜깜해요. 그럼 이따 뵙겠습니다.
상차림 찍고 떡국 찍고.
아, 이거부터 먼저 이거 찍어도 되겠다.
이게 뜨고 가져가요? 아니면 또 있어요?
가져 있는 게 낫지 않을까요?
액션.
한 방에 성공.
어제부터 전북 완주로 와서 다음 명절에 사용할 다양한 이미지랑 영상을 촬영하고 있는데요. 영상을 시청해주시고 계신 분들께 감사한 마음을 담아서 컬리에서 가장 좋아하는 상품을 여기 아래 댓글로 달아주시면 어제 촬영했던 맛있어 보이는 그 다과 세트를 전달드릴 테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도 <laughs> 눌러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내 프린트.
아, 너무 귀엽죠? 제가 나왔네요. 하지만 보이지 않아.
왠지 끝없는 기성길?
그러니까 끝없는 귀성길도 컬리 간식과 함께. 어때?
나 천재!
<laughs>
저거다, 저거다!
이거다! 촬영이 벌써 끝나서 지금 옮기고.
아무도 쉬지 못하고 다 일개미처럼 일했어요.
급하게 이렇게 끝내버렸어. 찍을 시간도 없었어.
진짜 서울 갈 길이 걱정돼요.
갈 길이 머네요.
5시간 걸릴 것 같아서.
다들 고생하셨어요.
고생하셨습니다.